문두부가 집에 안 간 지 삼 일째예요. 저희 엄마가 놀고 먹는 거 같아 보이는데 맞아요. 남들보다 덜 일하고 더 먹어요. 꼭 이른 새벽에 해서 어제도 네 시에 잤는데 해만 뜨면 문두부가 저렇게 빤히 엄마를 보고 있어요. 엄마가 못 일어나니 흔들어 깨우네요. 근데 잃어버린 본능이 깨어나는 느낌이에요. 그게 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눈 뜨자마자 밥 먹어요. 얘는 엄마 아빠가 데리러도 안 오고 많이 굶었던 것 같아요. 제 밥도 먹으라고 해야겠어요. 밥 잘 먹고 또 버티고 있어요. 그렇게 인상 쓰고 산책하더니 차 타자마자 웃고 있어요. 웃음 참는 것 좀 보세요. 오늘은 엄마 운동 가는데 이따 엽떡 사올 거예요. 헬스장 건물 소상공인분들께 저희 엄마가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엄마는 밥 먹는데 문두부가 제일 신났어요. 못 먹는 건 문두부 다 먹여요. 저도 딴 생각하다가 받아 먹었네요. 퇴퇴퇴. 엄마는 요즘 문두부 덕분에 간식도 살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으시대요. 문두부 먹는 거 보기만 해도 재밌다는데 먹는 게 좀 귀엽긴 해요. 저 얼굴로 살면 어떤 기분일까요?